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삼백 페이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 제가 봉독을 해드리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로서 고린도후서를 마치게 됩니다. 오늘 이제 드디어 음, 어, 내가 너희를 너희가 계속해서 회개하지 않으면 이제 내가 세 번째 너희에게 방문할 할 터인데 어, 이제 너희를 어, 심판할 수밖에 없다. 어, 너희가 계속해서 어, 회개하지 않으면. 그래서 눈물의 편지를, 고린도후서를 보내기 전에 눈물의 편지를 아, 보냈을 때 디도가 그 편지를 가지고 간 다음에 다시 디도가 왔습니다. 바울에게 와서 전하기를 많은 사람들이 회개했다. 그걸 보고 바울이 너무나도 기뻐했죠. 그러나 아직도 일부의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바울을 대적하고 다른 복음을 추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아직도 아직도 회개하지 않는 그들에게 이제 내가 세 번째 다시 갈 때는 이제는 심판을 선언할 수밖에 없다. 이제는 너희를 용서하지 않으리라. 이렇게 최후의 통첩을 이제 보내는 장면, 그 장면과 함께 이제 고린도후서를 마무리하면서 축복을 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은 예, 증인의 조건이 두 사람 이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증인을 세워서 이제 어, 재판을 여는 그런 어떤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 절을 보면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아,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예, 전에 죄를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아직도 회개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최후의 통첩을 하고 회개할 것을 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삼 절을 한번 삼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어, 내가 가서 이제 너희에게 용서를 선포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고 이제 끝까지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선언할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는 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즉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바울 자신을 통해서 말씀하는 증거를 너희가 자꾸 나한테 보이라고 하니까 어, 당신이 정말 사도가 맞습니까? 이렇게 예, 막 사도권을 의심하고 어, 당신 안에서 어, 예수님이 말하는 증거를, 예수님이 당신을 통해서 말하는 증거를 좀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그들이 대적자들이, 회개하지 않은 자들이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말재주도 없는 것 같고 고난도 받고 되게 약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약하고 어, 뭐 내세울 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고, 음, 어, 그리고 고난을 받고 어, 말, 말도 못하고 그런 어, 당신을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 말하는 것 맞습니까? 당신은 어, 사도가 맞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대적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내가 이제 증거를 보여주겠다. 내가 온유와 관용으로 참으면서 회개할 기회를 계속 줬는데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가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그건 심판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심판을 아주 선언할 때, 선언할 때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그들에게 강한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이제 내가 너에게 그렇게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어떤 강한 의지가 여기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그러면서 어, 삼 절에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즉 그리스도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에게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이 말씀을 왜 하냐면 바울은 십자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약한 분으로만 그렇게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당하신 약한 분으로만 그들은 그렇게 오해를 했던 거죠. 그러나 이 다른 복음, 그 바울의 대적자들, 이단 세력들이 전하는 다른 복음은 십자가를 싹 빼먹고 부활만 강조했습니다. 부활만. 부활만 강조해서 너희들은 예수님이 부활했으니까 너희도 부활할 것이고, 그건 맞죠. 어, 그리고 너희는 승리, 승리한 사람이다. 이것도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와 부활을 같이 강조하고 균형 있게 강조하고, 십자가가 없으면 부활도 없는 것입니다. 근데 십자가를 싹 빼먹고 부활만 강조하면서 너희는 승리자다. 그러니까 너희는 지금 승리를 누려야 된다 하면서 번영신학을 얘기하고, 어, 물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만 고난이 없는 번영만 강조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매우 문란했습니다. 너희는 이미 구원을 받았고 승리자니까 이제는 너희 삶에서 너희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
아, 마치 지금 구원파와 비슷한 느낌이죠. 저 박옥수 뭐 이런 이런 사람들. 어, 이 승리의 복음을 하니까 그들에게는 십자가를 전하는 바울이 너무나 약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복음은 좋은 복음이 아닌 것처럼 느꼈습니다. 어, 그리고 그리스도마저도 약하게 생각됐죠. 그러나 어, 어, 예수님은 너희에게 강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심판을 통해서 강하게 너희에게 역사하실 것이다. 이런 어, 어떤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약해지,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은 그리스도께서 약해지셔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약함이 있어야 강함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약함을 생략하고 강함만 얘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금 살아계십니다. 그 약함을 전하는 우리, 바울과 바울의 일행들, 디도라든지 너희들이 그렇게 대적했던 약함을 전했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했던 약함을 전하는 우리도 어, 그리스도께서 약해지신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던 것처럼 그 약함의 메시지를 전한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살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약한 존재가 아니고 사실은 강한 존재다. 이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강한 존재가 이제 심판을 선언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다. 그러므로 빨리 회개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희가 정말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는 너희가 믿는 믿음이, 너희는 지금 다른 복음을 믿고 있다. 내, 내가 보기에는 다른 복음을 믿고 있는데 너희가 믿는 그 믿음이 진짜 진짜 믿음인지를 한번 시험해봐라. 그래서 빨리 회개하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 절입니다. 오 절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아니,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니라.
너희가 이제 너희의 믿음, 믿음을 시험하고 정말 너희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있는지 체크해봐라. 어, 확증해라. 만약에 너희가 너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지 스스로 알지 못한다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 그들은 시험하려고 했습니다. 누구를 시험하려고 했냐면 누, 누구를 테스트해 보려고 했냐면 바울을 자꾸 테스트했어요. 바울이 사도가 맞느냐? 바울은 그렇게 약함의 복음을 전하는데 당신은 사도가 맞습니까? 라고 바울을 테스트하고 바울을 시험하려고 했는데 거꾸로 얘기하는 것이죠. 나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자신의 믿음을 먼저 시험해라. 너희가 심판받지 않기 위해서는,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는, 불합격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에 심취해서 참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정말 그 자기의 잘못된 믿음이 진리인 줄 알고 그 늪에서 빠져나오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진짜로. 스스로 시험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참 역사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참 만져주시기를 그렇게 바울이 그렇게 기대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 최후 통첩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칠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그렇습니다. 바울의 진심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내가 최후 통첩을 하고 음, 너희들이 그렇게 잘못된 복음으로 잘못된 믿음으로 바울을 오해하고 음, 그렇게 한 걸 빨리 어, 회개하라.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기를 내가 정말 구한다. 너희들의 마음이 바뀌고 회개하기를 정말 어, 구한다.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바울에게서 중요한 것은 바울이 예, 옳은 자임을 증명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 바울은 계속 오해받아도 좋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온전하게만 되면은 나는 계속 버림받은 자처럼 오해당해도 좋다. 아, 이겁니다. 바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든 오해를 받지 않든 옳은 자처럼 보이든 옳은 자처럼 보이지 않든 인정을 받든 인정을 받지 못하든 바울에게 있어서 그거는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할 수만 있다면 내가 버림받은 자처럼 오해당해도 나는 전혀 개의치 않다, 않겠다. 아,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에게 오늘 큰, 아주 큰 교훈을 줍니다. 큰 은혜를 줍니다. 보통 자기가 옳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은 어, 증명하고 자기가 옳다고 하는 것을 인정받기를 그렇게 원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자꾸 변명이라는 걸 해요. 사람이 왜 변명을 합니까? 그것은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 나는 옳다. 내가 그렇게 한 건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 라고 하면서 사실 사람들의 관심은 자기 의를 드러내고 자기 명예가 다치지 않고 자기 자존심이 상하지 않고 내가 옳다고 하는 것을 자꾸 자기 합리화하고 자기 변호하고 자기 자존심을 세우고, 이것이 사람들, 죄성 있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걸 먼저 추구하지 않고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자기가 뭐 자존심을 상하, 상하든 오해를 받든 버림받처럼 된 것처럼 보이든 음, 전혀 개의치 않고 먼저 구해야 할 것을 구한 것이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을 먼저 구하면 하나님께서 어, 억울하다면 하나님께서 억울함을 갚아주실 때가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리고 뭐가 좀 힘들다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배로 갚아주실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 때와 시기는 하나님이 정해신, 정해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단지 먼저 구해야 할 것을 그냥 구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해야 할 부분은 우리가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해야 할 부분이 뭡니까? 판단하는 것이죠. 그리고 재판하는 것입니다. 옳다 그르다. 음, 그리고 음, 그렇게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고 억울함을 자연스럽게 해결해 주실 때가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물질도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위로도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정말 인도해 주실 것이고. 그런데 하나님이 해야 할 일을 우리가 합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위로받으려고 하고, 우리가 우리 힘으로 자기, 자기가 옳다라고 하는 걸 증명하려고 하고, 우리가 우리 힘으로 뭘 하려고 하고, 그는 우선순위가 바뀐 것이죠. 죄는 사랑의 우선순위를 바꾸는 것이 죄입니다. 바로 먼저 사랑해야 할 분을 먼저 사랑한다. 이게 바울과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인 줄 믿습니다. 자, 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리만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진리만 우리의 기준입니다. 우리 자신의 생각과 우리 자신의 어떠함이 기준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진리, 먼저 구해야 할 것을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진리만 붙잡고, 진리가 말씀이 가라고 하는 데까지 가고, 말씀이 멈추라고 하는 데는 멈추고, 말씀이 하라고 하는 것을 하고, 말씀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지 말고 하면 나머지는 알아서 주님께서 판단하신다. 진리만을 붙잡고 나아가면 참 가벼워지더라고요. 음, 삶이 단순하면서도 가벼워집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왜 참 인생이 짐처럼 느껴집니까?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내가 기준이 되니까. 먼저 구해야 될 것을 구하지 않으니까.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진리이신 주님 안에 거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참된 가벼움과 참된 쉼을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너희들 온전히 회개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제대로 된 믿음이 있는지를 시험해봐라. 아, 나는 너희들이 회개만 한다면 내가 오해당하고 이런 건 전혀 개의치 않는다라고 먼저 구해야 될 것을 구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는 이렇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는 장면이 에, 어, 구 절에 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약해 보여도 좋다. 너희가 어, 온전히 강하게만 된다면 우리가 약해 보여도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기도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라고 합니다. 십 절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려 내게 주신 그 고난을 따라, 심판의 고난이죠. 그 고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뭘 구합니까? 너희들이 온전하게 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또 무엇을 기도합니까? 그래서 너희들이 온전하게 되고 회개하여서 내가 굳이 심판의 고난을 쓰지 않게 되기를 기도한다. 이렇게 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여기 명령과 기대가 나와 있죠. 기뻐하십시오. 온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 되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 되십시오. 기뻐하시고 온전하게 되고 하나 되십시오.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거룩한 입맞춤은 가족을 의미합니다. 가족끼리 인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희가 한 마음이 돼서 이제 가족처럼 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거룩하게 아, 입맞추라 라고 하는 아, 이런 명령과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축복을 합니다. 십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게 이제 보통 예배 끝나고 축도할 때 이 축도문으로 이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축도를 하죠. 이 축도의 배경이 어디서 나옵니까? 이 고린도후서 고린도 교회 교인을 이제 이제 방문하기 전에 세 번째 방문하기 전에 축도로 마치는데, 여기에 이, 이 축도 축복은 대부분의 고린도 교인들은 회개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것은 참 좋습니다. 참 자연스러워요. 그런데 아직도 바울을 미워하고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똑같이 축복을 하는 거예요. 어, 바울을 쫓아내고 어, 바울을 미워하고 아직도 회개하지 않는 그들에다 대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것이죠. 왜 이렇게 됩니까? 그들이 예, 그들을 심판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들이 회개하고 정말 주께로 돌아오는 것을 기대하면서 그들에게 정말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기를 축복하는, 우리를 괴롭히는 자에게 그 자에다 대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해야 할 바를 하면 돼요. 그들을 심판하고 어떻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이 회개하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우리가 해야 할 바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해야 할 일을 우리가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죠. 회개하도록. 이것이 바울의 마음이요, 우리의 마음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정말 바울의 이 심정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먼저 해야 할 바를 구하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이 옳다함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이 세워지는 것을 먼저 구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한 영혼을 축복하면서 그 한 영혼이 회개하도록 온전해지도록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니, 우리가 해야 할 바를 먼저 하여서 이 모든 것을 갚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